아니, 근데 배고프지?
엄청 배고파 지금.
Starving, right? 라면 먹을까 저기서?
여기서 주문한 것 같은데?
와, 신기한데? 아니, 라면이랑 김치도 팔고
그러게.
라면 두 개랑?
냄비랑.
너 매운 거 잘 먹어?
나 좋아해. 나 이 정도 딱 좋아해.
그래?
나한테 기본.
아, 오케이. 가자, 그럼. 나?
순한 맛으로 해야 돼? 순한 맛 있는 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?
그 맛이 없잖아.
괜찮아?
어.
해줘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.
어, 나 매운 거 잘 먹어. 오.
오, view가 view. 오.
오. 와.
오.
아니, view가 장난 아닌데?
좋겠다, 여기.
근데 이거 또 캠핑 의자에다가.
이게 완전 캠핑이네.
어, 좋네.
오, 뭔가 이런 데 먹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, 느낌이.
뭔가 더 맛있지. view랑 같이 먹는 라면. 자, 라면을 뭐부터 넣는다?
나 이거 수프라.
아, 맞지. 무조건 수프부터 넣어야 돼.
좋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, 내가.
아, 물이 좀 많은 것 같은데? 어떻게?
아니야, 근데 두 개 있으니까 넣어, 넣어, 넣어.
한강이다. 요리 못하지?
못하긴 해.
그러니까 라면도 못 끓이네.
못하긴 해. 이거 인정할게.
응?
그게?
맛있어. 살짝 싱겁잖아. 내가 물을 조금 넣자 했는데.
싱거워.
싱겁지? 괜찮아. 맛있어. 그냥 view랑 보면서 먹으니까 더 괜찮지.
괜찮아.
아니, 라면은 뭐 많이 먹어봤는데 여기는 뭔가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.
자연 느낌이 들긴 해.
근데 더 맛있어.
이게 완전 큰, 이게 뭔가 좀 더 느낌이 있어.
그런 vibe가 라면 맛을 더 살린다.
이게 원래 그런 거 더 얘기하잖아. 그러니까 view 맛집이면은 그것도 이제 맛을, 그치?
View가 거의 맛의 지분을 가지고 있잖아.